실전 유형, 원기둥, 원뿔, 구를 비교해주는 유형의 문제가 되겠네요. 이들의 같은 점은 굽은 면으로 둘러싸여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점은 원기둥과 원뿔은 보는 방향에 따라 모양이 다르지만 구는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모양이 같다라는 건데요. 원기둥, 원뿔, 위에서 보면 둘 다 원 모양으로 보여요. 그렇지만 앞에서 보면 직사각형, 이렇게 삼각형으로 보이죠. 구는 어느 방향에서 바라보아도 다 똑같이 원 모양으로 보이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오른쪽 원기둥을 위앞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했어요. 원기둥을 위에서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일까요? 맞아요. 이렇게 원 모양으로 보이죠. 그 다음에 앞에서 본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앞에서 보면 어떻게 보이나요? 그렇죠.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으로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본 모양 직사각형. 그러면 옆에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옆에서 본다. 그러면 옆에서 본 모양 이와 같이 표현이 될 텐데요. 자, 우리는 이때 얘를 이렇게 그리기는 했지만 이거는 옆에서 보면 맞아요. 직사각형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옆에서 본 모양 직사각형입니다. 이와 같이 그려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수연이는 가족들과 여행을 하던 중 오른쪽과 같은 조형물을 보았습니다. 조형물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했네요. 위에서 봅니다. 그러면 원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요 바닥 쪽에 있는 원으로 보입니다. 요렇게 원을 그려 나타내 줄게요. 앞에서 본 모양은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일까? 앞에서 보자. 이렇게 보이게 되겠네요. 그래서 앞에서 본 모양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양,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게 되면 이 앞에서 본 것과 똑같이 보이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옆에서 본 모양은 앞에서 본 것과 똑같습니다. 이와 같이 그려 나타내 줍니다.